눈치가 빨라가지고.
왜 그마이 놀랍니까? 숨겨놓은 애인 생각하다가 아이고야. 2부 시작할까요?
네.
그런데 어머니 52명이거든? 옛날에 제 강의할 때는 A반 100명, 꽃보다 노년할 때 B반 100명 이리 왔잖아. 하모. 와 이리 줄어들었노? 노정열이가 노효서가 몇 년 간 사이에 고마마 집에 그냥 막 들어앉아 빗네. 안 나오고. 이제 가서 그러지 친구한테 예삐 노정열이가 노효서가 개명해가지고 노정열로 나타났다고. 손잡고 있어.
네.
올 수 있지? 신청 제가 말씀드려 놓을게요. 어디서? 응. 자, 2부에는 뭐냐? 칭찬 릴레이. 이 칭찬은 있잖아요. 발이 달렸는데 험담은 날개가 달렸단다. 압니까? 그래서 아무쪼록 칭찬을 많이 해야 돼. 아까 칭찬했죠? 구체적으로 어머니. 남방을 보니 어쩜 저리 색깔도 곱고 예쁘고 잘 어울리는 걸 샀을까. 참 네 눈이 보배다. 참 매력적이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칭찬을 해야 되잖아. 맞죠? 10분 놀고 오더만은 우리 어머니들이 답이 와 이리 줄어들었노. 맞습니까? 맞습니까?
맞습니다.
아따 아까는 막 난리가 나더만은 화장실 갔다 오면 그 사이에 또 애인하고 전화한다고 또 만날 거 생각하니 막, 응? 자, 그래서 칭찬은, 자 보세요. 칭찬 릴레이를 오늘은 칭찬 릴레이는 2부에 하고, 아, 대충 넘어갑시다. 그래서 칭찬을 잘하는 사람 마음이 예쁠까요?
예뻐요.
마음은 지금까지, 아니 마음은 앞으로 살아갈 나의 지도고 얼굴은 그동안에 살아온 나의 지도랍니다. 맞습니까? 맞습니까? 그 사람 얼굴을 보면은 아, 이분이 그동안에 어떤 인생을 살았는가 알 수 있다. 그래서 지금 마음 쓰는 걸 보면은 이분이 앞으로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보여진다. 그래서 내비게이션이다. 그래서 마음을 잘 써야 된다. 맞습니까?
네.
응. 그래서 제가 이게 재밌는 그림이 하나 있는데, 자 볼까요? 손가락 요가는 좀 이따 하고. 이게 뭡니까? 이게 뭐 대낮부터 무슨 술잔이 이리 있노, 술병이 있고 만원짜리 있고, 이 먹고. 아따 참 화가 나도 정말 화가 날 수 있나. 응. 자, 탈무드에 그 사람 성격을 알려면 세 가지를 보면 된대. 이 지갑을 보고, 응, 술잔을 보고,
인상을 보고.
이 사람이 감정을 어떻게 다스리냐. 하나는 얼굴을 보면 안 돼. 네. 자, 왜 술잔을 보면은 술 먹는 거 보면은 이 사람이 조절을 할 줄 아는지 안 아는지 알 수 있잖아. 분별력이 있는지 없는지. 지갑을 보면 이 사람 돈을 어떻게 쓰는지, 경제 개념이 어떤지, 이 야무친지, 이 내 따라 보내도 될지 안 될지, 불러나가 술 한잔 먹이고 돈 쓰는 거 한번 봐봐. 쇼핑을 데려가서 사위 될 사람이다, 며느리 될 사람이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중요하다. 자, 15야 밝은 달 이거는 할 거예요. 자, 파피푸페포. 이건 우리가 그 얼굴에 뇌의 어떤 그 뇌를 볼 때 뇌 면적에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게 얼굴이잖아, 그죠? 우리 신경청소라는 게 있어. 신경청소. 왜 우리 병원에 가면은 어디 아픈데 정확하게 없는데 시들시들하게 아픈 사람 가면은 신경성이라잖아. 몇 명도 안 나오고. 그래서 우리 몸에는 75km나 되는 신경이 있어요. 그래서 이 파피푸페포는 입술 파 해보세요. 파, 피, 푸, 페, 포.
파, 피, 푸, 페,
입술이 다이죠. 입술 감각 신경을 움직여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라, 리, 루, 레, 로.
라, 리, 루, 레,
뭐가 다입니까? 입에. 해가 다 있어. 해 감각신경을 자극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이제 얼굴 꼬집기를 할 건데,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한 40분 스트레칭 하는 게 있어요. 온몸 마사지라는 게 있어. 그래서 가위바위보 해가 림프, 이 림프절 쓰레기통. 우리 몸은 상수도, 싱크대, 하수구가 있다. 상수도는 뭐냐? 혈관이다. 싱크대는 뭐냐? 장기다, 장기. 하수구는 뭐냐? 림프. 림프, 쓰레기, 독소 나가는. 이 세 가지를, 그러니까 이제 가위바위보, 가위는 V자 해가지고 귀 뒤에 이게 림프절이 있어요. 그 주먹을 쥐고 쇄골 여기에 림프가 있다. 림프절이. 그 다음에 보 해가지고는 겨드랑이 여기가 쓰레기통이다. 우리 몸의 쓰레기통. 이걸 두드려주는 또 율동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고치법 알려, 제가 예전에 강의할 때도 많이 했잖아. 이빨 나이 숫자만큼 또 틀니 빠진대. 능력도 돼야 된다. 어머니. 치다가 틀니 빠지니까 두드려주고, 그 다음에 해를 돌리라 했잖아. 해. 시계 방향, 반대 방향. 여기 보면 해 위쪽 안쪽으로 해서 아래 위로.
반대로 아래 위로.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은 소금으로 가글하고 폐운동하고 이빨 부딪히게 하고 그다음 얼굴 꼬집기 하고. 그러니까 이빨 부딪히면은 여기에 왔다 갔다 하는 데가 있어. 보면 해보세요. 이 혈점이 우리가 먹지 않는 콜라겐이 분비되는 데가 여기랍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자 검지 중지 약지를 가지고 이렇게 한 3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 관자놀이 여기도 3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눈꼬리. 그 다음 입꼬리. 자, 우리 입꼬리 중요하다 했죠?
네.
아까 우리 웃었잖아. 웃으면 복이 들어오는데 입꼬리를 살짝 올려보세요. 자, 멸치 대가리. 이러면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면은 저기 하늘에서 천복이 내려오면은 여기 딱 당기는데 맨날 불평불만이 많아가 숟가락 뒤집어지시면 복이 당기는다 하다가 미끄러져 내려가핀다. 누구한테 가노? 상대방한테 간다 했잖아. 아까 뭐라 했으면 제가 일부에 나의 욕구의 잔을 채우러 가지 말고 상대한테 달라 하는 걸 자꾸 채워주라. 채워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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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치면 누구한테 온다? 내한테 복과 운이 같이 와버린다. 그래서 상대 욕구잔을 먼저 채워주라. 그랬죠?
네.
그래서 우리가 복도 받아보려면 입꼬리를 살짝. 우리 어머니들, 우리 중구 어머니들은 아까 뭐랬어? 아우라가 어떻게 타고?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다이아몬드처럼 빛이 난다 했잖아. 그쵸? 그러면 항상 이 강사가 딱 보면은 눈이 탁 마주치면 자동 시스템 이렇게 <laughs> 이렇게 돼야지. 그래야 복이 당깁니다. 맞죠? 집에 가서 이거는 하나 나중에 어머니 나중에 찍고 파피푸페포 라리루레로 자주 하세요. 집에 가서 영감하고도 한다. 싸우면 영감아 마 됐다 내 딸 해라. 파피푸페포 라리루레로 파피푸페포 라리루레로. 그래도 말 안 들으면 그냥 하면서 돌아서 웃으랬지. 네. 자, 여러분 행복이란 뭘까요? 행복이란. 행복이란.
행복이라. 그 심리학자 그 소냐 루보머스크라는 교수가 뭐라 그랬냐면 행복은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창조하고 만들어가는 것이다 이랬답니다. 아주 막연하게 행복은 그냥 이런 이런 것이다가 아니다. 내가 만드는 것이다. 어떨 때 행복합니까, 어머니? 어머니요. 주황색 어머니 어떨 때 행복한데요? 말해보이소. 응? 어떨 때 행복한데? 우리 어머니는 5년 전이나 지금이나 늙지도 않아. 응? 어떨 때 행복합니까? 그렇지, 웃어야 행복한데 우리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잖아. 뼛속까지 인간관계가 안 되면 외롭다 안 외롭다?
외롭다.
외롭습니다. 그죠? 그래서 행복은 어떨 때 생긴다? 소통이 잘하고 인간관계가 좋을 때 행복해진다. 내가 집에 가도 전화 한 통 할 친구도 하나 없다. 참 외롭다. 슬프다. 맞으면 무슨 어머니 맞잖아. 지금 90세 다 돼가는 우리 어머니 맞다고 하잖아요. 맞지?
예.
단 한 명이라도 나의 비밀, 우리 거짓말 몇 가지 있는 거 알죠? 내 니한테 말하면 안 돼. 절대 남한테 말하지 마리. 아무도 안 믿어주는 거짓말. 간호사 이 주사 하나도 안 아픈 겁니다. 정치인들도 뭐고 나 돈 안 받았대. 다 안 믿어주는 거짓말이잖아. 그래서 내 비밀이라도 말할 수 있는 친구가 한 사람이 있어도 나는 인생 잘 살았다. 행복하다. 어머니들은 있지예?
네.
다 대답이 작다. 있지예?
네.
그래예. 제가 보기에도 있어 보입니다. 행복이란 그런 거다. 자, 이 12세 조금 이따 다 할 거예요. 신경체조 아까 말했죠? 적절한 자극, 혈액순환, 바른 자세. 자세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바른 자세 앉아보세요. 턱 딱 당기고. 적절한 자극 아까 제가 얼굴 꼬집기 하고 할 거예요. 조금 이따가. 응. 하고 혈액순환이. 혈액이 쌩쌩 잘 돌면은 건강해진다. 그리고 호흡을 잘해야 되고 바른 자세 딱 턱 당기고 바로 딱 어깨에 힘을 너무 긴장을 해가 어머니들 힘을 많이 줘. 자, 딱 돌려서 살짝 내려보세요. 자, 다시 쭉쭉쭉 해보세요. 쭉쭉쭉. 쭉쭉쭉쭉. 나 예뻐? 나 예뻐? 나 예뻐? 어. 툭. 다시 한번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툭. 이렇게 자세 중요하다. 신경청소. 아, 나중에 이것도 할 거예요. 이것도 좀 이따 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스팟.
우리 그 내체조 있죠? 내체조고 실버 율동하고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동호회 그 연꽃 사랑과 시보야하고 하겠습니다. 자, 음악을 제가 들겠습니다.